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야, 이놈아, 문재인이 하고부터 나라 안보 경제 다 무너지고 깡통차게 생겼는데 또 저런 인간 말종이 하면 온전하겠냐? 온전하겠냐? 선거철만 되면 뭔 종교 같은 신념으로 애비 아들 간에도 반목을 합니다. 선진길수록 정치에 관심들이 없어요. 일본만 해도 정치는 전문 분야이니까 정치인들이 알아서 하겠지. 70년 넘게 자민당 한 당에 맡겨두고 국민들은 그냥
잠시만 기다리세요.
뭘 기다려. 이거 꺼놨는데 큰일 났네 이거.
그 분야는 저에게
자민당 한 당에 맡겨두고 국민들은 그냥 제 일들을 열심히 해요. 우리는 첫 선거부터 좌익 우익 패가 나뉘어져 가지고 피비린내 나는 싸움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첫 선거를. 지금도 여전히 그 판국으로 서로 삿대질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좌우익이란 말이 처음 생긴 거는 해방되고 강대국이 우리를 신탁 통치하려고 할 때 신탁을 찬성하는 공산당 패는 좌익, 반대하는 쪽은 우익. 신문에 쓰여지면서 시작된 말이 좌익 우익입니다. 우리나라 첫 선거는 해방되고 만 3년 만에 이북의 소련군, 이남의 미군이 철수를 하면서 유엔이 한국 자체 정부를 세우고 지도자를 뽑는 선거를 하라면서 인도를 포함해가지고 8개 나라 사람들로다가 선거관리위원회를 만들어서 한국에 보냅니다. 그러자 이북 김일성이가 이북은 남한보다 인구가 적은데 통합 선거를 하면 지가 떨어진다 이러면서 유엔 선관위 방북을 거부를 해요. 그래서 돌아간 유엔 선관위가 한반도를 무정부로 놔둘 수가 없으니까 그럼 우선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만이라도 선거를 해서 정부를 세워라, 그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 48년 5월 10일 선거 일자가 잡힙니다. 그때 우리들은 민주주의 선거가 뭔지를 몰랐어요. 시골 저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아이 뭐 나라님을 우리가 뭘 도장을 찍어서 뽑는겨 막. 하여튼 선거가 확정이 되자 이남까지 먹겠다고 벼르고 있던 스탈린이 김일성이한테 야, 남쪽에 정부가 들어서고 군대가 생기고 이러면 우리가 쳐내려고 할 때 지장이 있으니까 선거 못하게 하라고. 그래가지고 제주 4.3 폭동이 일어난 겁니다. 제주 4.3 폭동이 일어난 거는 이 50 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4.3 폭동에 이어서 여수, 순천 군사 반란, 민간 좌익들, 이북에서 태백산을 타고 온 빨치산들 합세를 해가지고 대규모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폭동 가운데 첫 선거가 치러져요. 국회가 구성되고 국회에서 이승만 박사를 초대 대통령으로 뽑아가지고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최초 선거도 피 튀기는 좌우익 싸움에서 시작을 했고, 그리고 2년 뒤에 6.25가 터졌지 않습니까? 그것도 좌우익 전쟁입니다. 전쟁 끝나고 이승만 정부가 미국 지원을 받아가지고 근근히 연명을 하다가 4.19 벌어지자마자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빨갱이들이 준동을 하니까 보다 못한 박정희가 군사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반공 정권을 세워가지고 아주 좌익 기미만 <laughs> 보이면 주리를 틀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좌익 때문에 허물어진 나라를 재건했는데 박정희가 시해당하고 80년도 전두환 정권이 들어서면서부터 박정희 때 수그러들었던 좌익들이 되살아납니다. 해방정국에서 좌익은 막시즘을 따르는 공산주의자인데 전두환 정권 때 스물스물 대학가에서 시작된 들은 주사파예요. 군사독재 타도 민주화하자. 전 대학의 거대한 주사파 전대협 한총련 형성됩니다. 김대중 때 종교, 교육, 법조, 노동 등 각계의 시민단체, 노조, 조직이 구축되고 노무현 때 그 세력이 대중화하기 시작을 하는데 이때부터 이 세력에 붙어먹는 생계형 날탕패들도 발생을 합니다. 주댕이질하는 뭐 나꼼수 김어준이, 김제동이 이런 쌈마이들, 그리고 대학 교수 임내, 시사평론가 임내 하면서 방송에 나와서 이거 터는 생계형 나부랭이들, 행사장을 전전하는 가수, 얼굴에 분바르는 광대들, 이것들이 좌익을 진보라면서 대중을 기만하면서 사회 곳곳에 진지를 구축해 중도라는 맹탕들 의식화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좌익 우익 얘기하면 철진한 색깔론이라고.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 광우병 촛불 난동을 보듯 이 세력은 정권을 겁박할 정도로 커집니다. 영화, 소설, 방송, 교육을 통해 신세대 의식화에 세를 불리고 그러는 걸 박근혜 정권이 들어서면서 불순분자들 명단을 만들어가지고 이석기 등 불순분자 제거하고 교과서 바로잡고 그러자 이것들이 <laughs> 세력을 모아가지고 촛불 난동으로 박근혜를 탄핵시키고 문재인을 꼭두각시로 정권을 차지하고 안보, 경제, 외교를 허물었습니다. 지금까지 문재인을 둘러싸고 정권을 향유한 것들은 전부 주사파, 전대협 출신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민노총을 장악한 한 청년이 이재명을 꼭두각시로 지금, 그래서 이번 선거에 대한민국 명운이 달렸다 그러는 건데, 우익 일각에서 염려하듯 윤석열이 정말 이 빨간 사상을 가진 좌익 나부랭이인지 제 주위에 친한 분들이 난 죽어도 윤석열을 못 찍어 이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나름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우선 안심되는 게 윤석열은 주사파 운동권 출신이 아니에요. 운동권 출신으로 그 사상에 한번 오염된 종자면 빨아도 걸레. 지금 정권 핵심을 잡은 주사파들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 고등학교 그땐 머리를 빡빡 깎았잖아요. 막 머리 기르면서 대학에 들어오면 주사파 선배들이 딱 보고 있다가 신입생들, 새내기들, 걔들은 귀신같이 알아요. 아, 저놈은 반골끼가 써먹을 수 있어. 그래가지고 골라가지고 역사란 무엇인가 뭐 이런 서적부터 읽히게 하면서 슬슬 역사의식도 돋우면서 막걸리 사주고, 또 이쁜 여자 선배들이 뭐 용돌질까지는 안 쳐주시지만 하여튼 등 싸듬고 이래가지고 서클에 들어오게 해가지고 스타디 한다고. 그리고 한편으로 아스팔트에 나가서 보도블록 깨가지고 최루탄 맞대결 시키면서 전투력 기르고 이렇게 하면서 차츰차츰 의식화. 대한민국은 정통성이 없다. 대한민국의 주류는 친일파, 매판 자본이고 미국의 식민지다. 이런 걸 어린애들한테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책 볼 여유가 없어. 맨 그것만 보니까 의식화를 거쳐서 김일성, 김정일 사진 걸린 지하실에서 충성서약서 쓰고 그거 들고 사진 찍어서 이북에 보내면은 코 끼는 거죠. 그리고 평생 혁명가를 맹세케 하면서 종북 분자가 되는 겁니다. 이 종북이란 말은 그때 이들하고 함께 했던 정의당 심상정이나 자살한 노회찬이가 얘들이 계속 간첩 지휘를 받으니까 얘네들한테 니들은 종북이다. 이 종북이란 말은 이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어릴 때 뇌리에 한 번 박힌 사고방식은 평생을 지배합니다. 국회의원 뭐 장관, 주사파 출신들 나름 체계적 주체 사상을 주입받은 종자들입니다. 그 역사 인식이 달라요. 이승만 뭐 반역도 뭐 박정희 친일파 이때 소리들 하는 거, 지금 얘네들이 이미 구축된 조직으로 출세를 했기 때문에 전향이 불가능하죠. 이것들 지금 다 알부자예요. 임종석이 보세요. 대표적 부촌. 그 우리 옆 동네 평창동에 살아요, 서울. 그 딸은 미국에 유학 중이고, 뭐 부르주아죠. 막 허다못해 그저 교통방송에서 이 야부리 까는 김어준이도 성북동 부촌에 저택을 샀대요. 윤석열은 그런 부류가 아닙니다. 그가 문재인이 청고로 검찰총장이 될 때 그 취임사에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 질서의 본질을 지키는데 검사들은 역량을 집중시켜야 한다. 이런 훈시를 했어요. 자유민주주의 지키는데 역량을 집중해라. 그래서 왜 이런 말을 했나 보니까 인적 사항에 나는 시카고 학파 밀턴 프리드먼 경제학자 루트비히 폰 미제스 사상에 깊이 공감하고 있으며 자유시장과 법 집행에 고민해왔다. 자유민주주의가 인류 번영과 행복을 증진해왔고 이는 역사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라는 강한 믿음을 나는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인사 기록에 기록돼 있는 걸 보고, 아, 윤석열이는 지금 자유시장 체제를 허물고 있는 주사파 준동을 내심 고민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이론적 기반 없는 막연히 나는 우파야 보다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고한 신념으로 주사파와는 정반대되는 철학을 지닌 사람이라는 거를 발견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안심이 되는 거죠. 그럼 그가 박근혜 탄핵에 어느 정도 책임이 있는가 또 찾아봤습니다. 탄핵 책임론이 우파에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우익 성향 강한 친박계 정진석 의원이 대한민국 사법체계에서 주어진 역할을 했을 뿐 탄핵 정국에서 윤석열도 어쩔 수 없었을 것이다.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노무현, 이명박, 문재인 정권에서 정권 눈치를 보지 않고 본연의 임무 다 했습니다. 윤석열이 노무현 정권 때 민주당 이상수 구속시켰고 노무현 오른팔 안희정 영장을 쳤습니다. 그리고 노무현의 금고직이라고 할 수 있는 강금원 회장도 영장을 쳤습니다. 노무현의 오른팔 왼팔이에요. 서걱서걱 잘라낸 겁니다. 그거 보통 검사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보통 배짱이 아닙니다. 그가 원칙주의자라는 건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는데 동기들 회식 자리에서 뭐 후배가 회비 걷고서 자기 카드를 내면서 그걸로 또 술을 더 먹으니까 나서가지고 이건 원칙에 위배되는 거다. 혼쭐을 낸 일화라든가, 연수원 동기 범계가 국회의원이 됐을 때 동기들 축하하러 연회가 벌어졌는데 예의상 갔지만 딱 한 잔만 마시고 검사가 국회의원과 회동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면서 자리를 금방 피한 일화 등, 선후배들도 걔는 지나칠 정도로 원칙주의자다, 유도리가 없다. 그 조선시대 가장 길게 정승을 한 황희, 추운 어느 겨울날 궁에 들었으니까 관리가 추위를 좀 이기라고 율무죽 한 종기를 건네니까 황희가 국고로 만든 이 죽을 어찌 사사로이 나에게 주는가, 법을 따져서 처벌을 하겠다 이렇게 뻘컥 화를 냈는데, 아 그깟 율무죽 한 종지 받아먹는 게 뭔 큰일인가, 융통성 없다고 할 수도 있는데, 선진국 공직자들은요 다 공금은 1원 한 장이라도 무섭게 여기는 게 원칙입니다. 그가 정권 눈치를 보지 않고 수사하는 원칙주의자라는 건 조국 수사나 추미애에 맞짱 뜰 때 여실히 보이지 않았습니까? 자신을 총장에 임명한 문재인의 오른팔 조국이 서걱서걱 썰어냈지 않습니까? 아, 보통 같으면 조국이하고 짝짝꿍 치면서 대장동 같은 거 몇 건 눈 감으면 얼마든지 돈을 모을 수 있을 텐데 뭐 1,000억이면 못 모으겠어요? 그런데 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문재인이가 추미애 악발이 등판시켜가지고 야비한 탄핵을 하자 에이 엿먹어라 이러고 사표 쓰고 나온 거 아닙니까? 그 바람에 우익 영웅으로 대권 후보가 됐고, 그런데 우파가 그를 나무 위에 올려놓고 탄핵 때문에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탄핵은 당시 여당 한나라당 의원 62명이 찬성을 하면서 국회에서 발의되고, 특검은 국회에서 지목한 검사장으로 구성되는데 한나라당은 그때 기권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박지원이가 박영수를 추천해가지고 박 대통령이 승인을 함으로써 박영수가 4명의 검사를 채용해가지고 그 4명 중에 1명이 윤석열이죠. 제4팀장. 윤석열이가 거기서 한 일은 특검 살림살이 그리고 대기업의 그 뇌물 관여 이것만 따지는 처지였어요. 그래서 특검은 이재용 삼성 부회장 등 17명을 기소하고 박 대통령을 뇌물수수로 입건하면서 69일 마무리됐는데, 박 대통령을 기소하고 30년 구형을 때린 건 윤석열이 아니에요. 이때 윤석열은 박 대통령 구형이 원칙적이지 않다고 어느 자리에서 했는데, 그 촛불 세력들이 민심을 거스리는 발언을 특검 검사가 했다고 언론에 막 까대고 유튜브에 까대고 그게 지금 그대로 남아있어요. 당시 정치권도 눈치를 살피게 하는 거대한 쓰나미를 일으킨 것은 좌익 세력이 주도한 엄청난 촛불 집회, 그리고 연이어 언론들 보도. 그때 국민들 이 특검에서 수사한 내용은 관심도 없었어요. 그리고 실제 특검이 기소한 혐의 중 대부분이 무죄가 됐어요. 대통령 탄핵의 법적 근거를 결정적으로 만든 것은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당시 대표였죠. 김무성이 이 둘이 만나가지고 협잡을 해가지고 박 대통령이 공익 목적으로 기업 협찬을 받고 민간인 최서원, 최순실에게 취임 그런 연설문을 감수시킨 것이 행상 책임. 그거를 법전 어디에서 찾아내가지고 탄핵의 법적 근거로 제시한 게 특검이 수사한 것보다 더 중요한 근거로 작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을 했지 않습니까? 대통령직에서. 그걸 구속한 것은 <laughs> 윤석열이 아니에요. 박 대통령과 선대부터 오랜 악연이 있는 당시 검찰총장 김수남입니다. 김수남 애비 김기택이 영남대 총장을 지낼 때 영남대 이사장을 하던 박 대통령하고 갈등이 있어가지고 송사 끝에 그만둔 적이 있어요. 김수남이가 지 애비 원수 갚았다는 뒷말도 무성했죠. 이런저런 점들을 종합해 봐도 박근혜 탄핵을 추동한 반역자가 윤석열이라는 주장은 가당치 않은 것을 억지로 끌어다 맞추려는 견강부회, 언젠가는 본인이 설명하겠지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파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잔인한 오해가 있습니다. 바로 이재수 장군을 포함한 수백 명 우파 인사를 윤석열이 탄압했다는 겁니다. 이재수 장군이 남겼다는 수첩에 윤석열이다, 그를 제거하자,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나도 죽자, 이럴 줄 알았다면 전역할 때 뭐 권총 한 자루라도 가져오는 건데 후회스럽다, 뭐 대충 이런 이제 내용이 숨겨진 수첩에 쓰여져 있다 <laughs> 이런 건데, 저도 이 글을 보고 분노했어요. 야, 윤석열이 이거 참 능구랭이 이거 아주. 그런데 이재수 장군 동생이 직접 나서가지고 형의 유품 중에 이런 글이 담긴 수첩은 없다, 이런 가짜 글은 자기 형을 두 번 죽이는 일이라고 분개했습니다. 이거 다 언론에 나왔죠. 이재수 장군을 자결하게 한 것은 문재인이가 전군 지휘관 회의에서 기무사가 계엄령 문건을 만들고 세월호 가족을 사찰한 것은 불법 이탈이라 군에 대한 대대적 탄압을 명령한 겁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모든 것은 내가 안고 간다. 모두에게 관대한 처분을 바란다. 유서를 남긴 채 투신 자결을 택한 겁니다. 이 장군에게 수갑을 채워서 망신을 준 게 윤석열이다 아니에요. 담당 검사 천재인이에요. 당시 윤석열은 검사장인데 윤석열이 와서 능글능글 거리면서 뭐 어떻게 했다고 뭐 이렇게 하는데 부장도 아닌 검사장이 직접 내려와서 뭐 피고인한테 뭐 솔직히 부셔 이런 소리 다 촬영이 되고 있는데 그 윤석열 마누라 김건희가 말했듯이 탄핵의 책임은 지금 우파의 책임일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탄핵은 박근혜 개인에 대한 탄핵이 아니고 우익 체제를 와해시키기 위한 좌익의 조직적 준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동조한 것이 웰빙 당시 여당 나부랭이들입니다. 대한민국 수립에서부터 이 나라를 무너뜨리려 보여온 좌익의 역사는 거짓과 선동으로 점철된 이적질 연속극이었습니다. 어느덧 그들은 정권을 찬탈하고 이제 결정적으로 우리 심장에 칼을 박으려 하는 겁니다. 이번 선거로 우익이 정권을 되찾으면 저 붉은 무리들은 다시 떼지어 준동할 것이 분명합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저들을 쓸어내고 기필코 북녘의 형제를 구원해서 저 광대한 대조선 영토까지 되찾는 그런 계기에 이번 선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나라가 원칙의 반석에 재건되기를 거듭 바라오면서 감사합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